호명호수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1km, 한 1.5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도 다 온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오늘의 여행지는 경춘선 상천역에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 상천루에서 시작합니다. 상천루 옆에 주차장은 여유가 있는 편이고 평소 주말에도 아주 붐비는 곳은 아니어서 자가용 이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백패킹 갈 때마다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여러 번 고생했어서 왜건에 짐을 싣고 가기로 했습니다. 백패킹이 나을지 왜건이 나을지 함께 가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길 옆으로 계곡물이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청평에 있는 호명산에 왔습니다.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에 캠핑을 하고 위로 1km 정도 올라가면 호명호수가 있습니다. 호명산에 있는 인공호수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함께 가시죠. 아, 이거 저희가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거 그 백패킹 그냥 가방을 갖고 와서 짐을 넣고 이제 올라가면 되는데 주차장에서 15분 거리라고 해서 왜건을 들고 왔습니다. 길이 이게 보다시피 이게 지금 엉망입니다 이거. 아, 이거 왜건 들고 지금 15분 동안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이거? 아, 황당하네요 이거. 출발부터 난관입니다 지금. 자, 이거 지금 한 12분 정도 올라왔어요. 15분 정도. 아, 왜건 더 올라오는 길이 너무 험해져 가지고 이동하기가 되게 힘드네요. 다 왔거든요. 아, 딱 15분 걸리네요. 백패킹으로 오는, 가방으로 오는 게 길이 너무 안 좋아서 왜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갈 때도 걱정이네. 이곳은 국내 유일 백패커들을 위한 캠핑장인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입니다.
이곳 잣나무 숲속 캠핑장은 주말 45,000원으로 타 캠핑장들의 이용금액에 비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사방이 잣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이곳은 차량 통제로 도보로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자연 숲속 그대로 최대한 보존하여 피톤치드, 새소리, 바람소리처럼 자연의 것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저는 이제 방금 도착해서 사이트에 청소를 하고, 왜건 끌고 온다고 너무 더워서 지금 선풍기를 이렇게 틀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우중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비가 안 오네요. 오니까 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아침부터 오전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가 안 오네요. 오니까 또 해보려고 왔는데 좀 있으면 비가 오려나 한번 또 트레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쉘터를 다 쳤네요. 이제 빨리 비가 와야 될 텐데.
저희 사이트는 매점 바로 옆이고 사이트 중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1번 사이트입니다. 개수대나 출입문이 있는 쪽은 오가는 사람들이 많아 캠핑 시 조금 소란스러울 수 있으니 예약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캠핑장을 한번 둘러보러 가보겠습니다. 사이트별 정확한 자리는 예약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고 영상 속 위치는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쉬다가 아이고 이거 써야겠다. 자, 몰골이 말이 아니라서 이거 좀 쓸게요. 오후에 비가 좀 많이 온다고 돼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예보가 바뀌어서 비가 안 온답니다. 우중 캠핑하러 왔는데 이거 완전히 망했네요. 또 즐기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캠핑장에서 나와서 이제 호명호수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한 1km, 한 1.5km 정도 되는 것 같이 되어 있는데 트레킹 삼아서 한번 갔다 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숲이 울창합니다. 찾았습니다. 여기 호명호수까지는 1.18km네요. 그리고 호명산까지는 5.6km 정도. 비가 많이 와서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합니다. 이게 1km라서 금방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이것도 한 20분? 그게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1km니까 한 20분이면 충분히 왔다 갔다, 왕복으로 1시간이면 충분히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대중교통으로도 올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지금 경춘선 상천역에 내리셔 가지고 이렇게 쭉 걸어 올라오시면은 이 캠핑장도 올 수 있고요. 그다음 거기서 뭐 버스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호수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 가지고 그거 타고 올라와서 또 호수를 구경하는 그런 또 코스가 있더라고요. 길이 그냥 계곡이 됐어요. 계곡이. 어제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이거로 완전, 와, 계곡에서 물이 막 팔팔팔팔 넘칩니다. 이게 청평 쪽이라 잣나무가 되게 많습니다. 잣나무가 많아서 숲이 되게 울창합니다. 여기 경기 순례길이라고 써있네요. 저 보십시오. 날씨만 좋습니다. 오늘 비가 엄청 온다더만 날씨만 좋네요. 날씨. 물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한번 가볼게요. 오, 야, 이게, 와, 계곡 끝내줍니다. 와, 시원해. 와, 이거 에어컨 바람인데 그냥? 와, 진짜 시원하다. 후, 후, 후. 오, 야, 와, 야, 물 진짜 차가워요. 와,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곡으로 들어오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글로 들어오시면 이런 계곡이 있습니다. 와, 근데 사람도 없고 완전 풍경인데. 자, 저는 이제 이만 즐기고 또 이제 호명호수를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한 500m 남았으니까 반 정도 온 거거든요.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시원해. 자, 계곡에서 좀 씻고 이제 더위를 날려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한 400m 정도 가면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계곡이 계속 있습니다, 이렇게. 야, 진짜 캠핑장에만 지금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지금 모를 건데, 야, 이 좀 올라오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참 대단합니다. 우와, 이게 물 보러 왔어요, 물 보러. 우와. 야, 이거 거기를 죽겠는데? 와, 물 보러 왔어요, 이거. 와, 물 보러 왔어요. 아니, 계곡이, 이 길이 너무 이쁩니다. 아, 진짜 이 청정 계곡이에요, 청정 계곡. 이게 여기를 다 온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1.5km나, 아까 출발할 때 1.1km였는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와. 아까 거기 이제 분기점에서 다리 넘어오니까 숲속이네요. 숲속길을 또 1.5km를 가야 되네요. 이제 계곡 끝나고 계속 이제 이런 오르막입니다. 아, 이게 이정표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 출발할 때 분명히 봤거든요. 일단 여기 저쪽에 정상까지 가면 그 호수가 보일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살짝 이제 조망이 터지네요. 살짝 보입니다. 지금 379m입니다. 가까운 줄 알고 <laughs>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왔거든요. 지금 물도 안 갖고 와가지고, 아, 목이 말라 죽겠습니다. 계속 오르막이네 이거. 야, 호명호수를 너무 쉽게 봤어요 이거. 계속 오르막이네요. 지금 고도가 477입니다. 갑자기 고도를 확 올렸어요. 일단 저 능선까지는 가야지 먹어야 볼 것 같아요. 일단 한 2.2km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2.5km. 아, 아직까지 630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누군가, 야, 상천역까지 3.2km랍니다. 여기서 600m 해놓고 여기 또 바로 오니까 300m입니다. 이거 뭐 엉망진창인데 이거. 카페. 아, 드디어 호명호수 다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가 호명호수네요, 지금. 아, 야, 저쪽에 지금 버스인 것 같은데? 아, 여기 가면 이제 버스 정류장 써놨네요. 저쪽에 버스가 있더라고요, 저기. 아, 지금 여기가 550m거든요. 야, 여기에 이런, 오, 야.
저희가 이제 하산길에 있는데요. 여기 와서 보니까 캠핑장에서 여기까지 딱 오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계곡까지가 제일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거리도 딱 어떻게 맞는 것 같아요. 한 800m 정도? 여기까지가 오시면 됩니다. 올라가시면 완전 오르막입니다. 계속 치고 올라가고 되게 또 덥습니다. 숲속 안쪽이라 약간 습하고 되게 덥더라고요. 여기까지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가시죠, 캠핑장으로. 문제 이정표를 찾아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옆길로 가는 바람에 문제 이정표를 못 찾았거든요. 여기가 문제 이정표입니다. 야, 여기 출발할 때 분명히 호명산 1.18km 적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저걸 믿고 갔었거든요. 야, 왔다 갔다 5km 정도인데 이게 생각보다는 이제 배로 늘어나 버려 가지고 좀 캠핑하면서 좀 쉬운 트레킹을 찾았었는데, 아이고, 오늘은 좀 고생을 조금 했네요. 아, 그래도 이제 도착했습니다. 캠핑장에. 이제 캠핑장 들어가서 삼겹살 파티를 한번 해야죠. 텐트 도착했습니다. 왜 이래 됐어 이거. 해물파전입니다 이거. 잘 구웠어요. 먹방이네요, 먹방. 걸어서 먹방. 아, 먹어볼게요. 아, 산을 5km나 타고 와가지고, 아, 더워서. 꿀맛이야, 꿀맛. 아, 이거 너무 배고파가지고 찌짐 두 판을 한 방에 그냥 다 해쳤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톱, 스톱.
드디어 목살을 잘 데코레이션 해봤습니다. 먹으려고 한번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오늘 호명산 캠핑장에서 알찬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근데 왔다 갔다 5km 정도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이 캠핑장에서 좀 편하게 쉬려고 왔는데 끝까지 갔다 와서 체력을 좀 많이 소모한 것 같습니다. 또 피곤할 때는 또 멀티비타민 하나 먹고 잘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또 캠핑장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또 체력을 이렇게 회복하고 갑니다. 저는 또 이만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